나와. 두 번째 신발 신고서 이제 산책할 수가 있나? 아니, 주저앉지 말고 나와, 모찌. 나와. 점프 뜨더니 아예 주저앉아 버려, 집에서. 일로 나와. 모찌야. 모찌 일로. 오고. 일로. 예. 잘 걷네.
저게 잘 걷니?
아.
다리로 엉덩이를 찬다.
모찌 똑바로 걸어야지. 같은 다리 같은 발 이렇게 움직이지 말고 하나하나. 응? 맛있었어? 일로 와봐, 모찌. 집으로 가지 말고.
뒷발로 엉덩이를 찬다고.
너 왜 집으로만 자꾸 들어가? 일로 와, 모찌.
아니 추워?
응? 아니야. 나와봐, 모찌.
나오냐? 안 나오지.
신발 신겨니까 집에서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야? 모찌야, 일로 나와. 일로 와. 나와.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.
저 뒷발로 엉덩이 차잖아.
어? 아야, 보자. 아이고. 아이고. 다리가 불편했나? 응. 걸어봐. 저리로 가봐. 응? 불러봐. 아줌마 불러봐.
이제 일로 와.
일어나봐. 아이짜. 일로 따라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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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일로와. 글로만 들어가지 말고 따라와. 따라와. 알았지? 그냥 주저앉았어? 그러니까 카메라가 흐리냐, 내게?
초점이 안 맞아지네.
모찌야.